자, 파멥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파멥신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파멥신 같은 경우도 고점 달성하고 나서 엄청난 하락세 이후에 최근에 국채까지 관련한 모멘텀 붙어주면서 엄청난 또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죠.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물려있다고 하게 되면은 절대 지금 라인에서 매도 하지 마시고 수익 충분히 볼 수 있는 시기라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또 오늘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파멥신 같은 경우 여러분들 최근에 주가 상승 진짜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주가 상승이 강하게 들어와주는 부분들은 결국에는 국가 신약 개발 과제에 이번에 선정이 되면서 앞으로 파멥신이 막대한 돈을 벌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길이 열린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미 국내 일상 비용을 이 년 동안 지원을 받는 특혜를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원을 받기 때문에 파멥신이 따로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안질환 치료제 관련해서 임상이 진행이 될 때. 그렇기 때문에 모든 바이오 기업들이 이 국가 신약 개발을 받으려고 정말 있는 노력을 다합니다. 정말 대형 바이오 기업들 아닌 이상. 그러면 이걸 받게 되면 결국에는 꽁돈, 돈 하나도 없이 우리가 하려고 하는 어떠한 사업을 계속 지원을 받는 거예요. 이 년 동안. 그럼 이 년 안에만 우리가 어떠한 결과치를 뽑아내든 어디 단계까지 올라가든 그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국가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계속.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앞으로 정말로 가성비 있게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주가 상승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주는 거예요. 이미 파멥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신약 항암제, 이 티니비 루맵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면역 항암제 후보 물질인 이 피엠씨 다시 삼구공과 그리고 지금 이 안질환 피엠씨 사공삼에 대한 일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주요 파이프라인을 보유를 이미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기술 수출입니다. 이미 주요 파이프라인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대, 기술 수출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번에 국가 신약 개발까지도 선정이 되고 이미 신약 항암제 타니비 루맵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는 파멥신 입장에서는 앞으로 기술 수출까지 더해지면서 외형 성장세가 가파르게 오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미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년 안에 쇼부 보면은 끝이 납니다. 그러면 지금의 주가는 끝이 아니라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단순히 파멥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만 그냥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에 따른 여러분들 제가 근거 자료를 전부 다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고요. 자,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파멥신 관련한 주요 외국인과 기관의 투자 보고서 파일을 제가 오늘 아침에 막 나온 것을 받아왔습니다. 자, 주요 외국인 기관 말고는 볼 수 없는 투자 보고서 파일이에요. 제가 모 증권사 아는 지인을 통해서 따로 한 장 받아왔습니다. 이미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상황이고, 제가 간단하게 살펴보니까 파멥신에 대한 기업 개요 부분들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신약 항암제랑 그리고 안질환 관련한 국가 신약 개발 과제 선정한 부분들에 있어서에 대한 이야기 부분들 들어가 있고, 이번에 국가 신약 개발 과제 선정이 되고 나서 향후 이 년 동안 어디까지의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러니까 임상을 어디까지 진행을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파멥신이 벌어들일 수 있는 실적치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파멥신 주주라면은 적어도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적절한 대응을 통해서 수익도 챙겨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숫자 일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십이월 들어서도 굉장히 매매하기 까다로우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고 엄청 많이 올라간 종목들 따라붙기도 힘들고 고점에 또 물릴까봐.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전부 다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는 저, 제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총 다섯 가지의 파일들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는 보시는 것과 같이 당일 급등 검색기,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올려놨고, 자, 마지막 네 개짜리는 매집봉과 기준봉 차이, 뭐 수익매매 조건, 추세선, 선행스팬 관련한 여러분들 교육 자료를 전부 다 올려놨습니다. 초보자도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자, 이것도 여러분들 충분히 보고 안 보고 차이 분명히 크실 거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보시면 당일 급등 검색기에 총 세 종목이 포착이 됐네요. 덕성우와 엘알지 넥스원과 위직스튜디오가 포착이 됐습니다. 덕성우도 이십사 퍼센트, 넥스원도 이십오 퍼센트, 위직은 지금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에 걸리는 여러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넘어서 여러분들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당중 오 퍼센트권에서 포착이 됩니다. 여기에 뜨는 종목들은. 그러면은 보통 제가 계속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검증을 이미 다 마쳤어요. 못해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은 우리가 열 종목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은 아홉 종목은 못해도 여러분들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뜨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매수를 진행을 하셔도 결과론적으로는 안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자, 나는 뭐 검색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른다, 이러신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게, 제가 수식값 그대로 적용을 해서 파일을 저희 텔레그램 방에다 올려놨기 때문에 전혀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전부 다 에이치티에스든 엠티에스든 전부 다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다운만 받아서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 해당 검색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는 거지 아는 뭐 지인이나 다른 방이나 이런 곳에 절대 유포를 진행을 하시면 안 돼요. 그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앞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파멥신 같은 경우가 지금의 상승세가 왜 들어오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상승세 기조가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 정확하게 잘 들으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현 부분에서 자세히 보시면, 자, 앞전에 시세가 나올 때 당시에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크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눌리는 과정들이 계속됐었죠. 근데 눌리는 과정들에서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거의 없다시피 거래가 됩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앞쪽에는 매집 여력들이 분명히 들어와 줬었는데 시세가 단기간 밀리는 라인에서는 거래대금들이 거의 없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파멥신을 파는 매도 대금들, 즉 매도세가 엄청 약하다는 거예요. 거의 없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있어봤자 소규모 자본, 그러니까 뭐 매수 매도만 계속 공방이 이어졌을 뿐 정작 큰 손들의 물량은 전혀 대응을 하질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하염없이 눌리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투매 물량들이 유발이 될 수밖에 없고, 그 나오는 물량들을 분명 중간중간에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보시면 상승세가 들어와주는 과정에서 파멥신에 오랜만에 엄청난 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와줬어요. 그러면 지금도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돈을 넣어가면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고, 그렇게 개인들이 눌려있다, 물려있던 개인들 같은 경우 대응을 안 했다면 지금도 가지고 있었을 거고, 그 물량들이 여기서 튀어나올 거 아닙니까? 그 물량을 계속 삼키면서 위로 올린 거예요. 자, 정확하게 보시면 여기 연두색 불기둥이 강하게 들어와 있잖아요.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인데, 자, 이게 여러분들 들어와 있다는 것은 백 퍼센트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입니다. 나가지 않았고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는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나 세력이나 다 똑같아요. 첫 번째 목표는 뭡니까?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를 진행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이 라인에서 나가지 않았다라는 것은 결과론적으로 시세를 더 위로 펌핑을 시키겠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현재 파멥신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빨간색의 물량이 월등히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 보시면 여기 연두색 매집 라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미 지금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대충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아, 만 이천이백오십 원 라인대가 신고가 라인이지만 그 중심 타선이 육천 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들어와 줄 수가 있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도 충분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에 여러분들이 엄청 잘 올라가서 매수를 어디서 진행을 하셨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고수익 전환이 충분히 다들 가능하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바닥에서 안전하게 매수하는 이 방법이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에게 미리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세력 포착 신호를 이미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다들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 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오천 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디엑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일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삼백사십팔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백오십구 퍼센트, 금양 백팔십오 퍼센트, 한미반도체 백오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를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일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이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이십이 년 구월 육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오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에 포착이 되고 백오십만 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이십삼 년 또 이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이십삼 년 이월 팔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이 효과가 얼마나 큰지 확실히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필수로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십이월 이미 저는 두 종목이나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렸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십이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계속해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파멥신을 필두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십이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일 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오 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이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백오십 퍼센트, 최대 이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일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일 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